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들을 위한 기본사활 여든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백이 흑 두 점을 끄는 장면인데요. 얼핏 봐서는 이 흑이 백돌을 도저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 늘면은 그냥 헤딩하고 이렇게 이제 중앙의 한 집과 위에 예, 귀 쪽에 한 집 해서 이제 살았고요. 또 뭐 크게 간단하게 이제 붙여서 잡으러 가면은 예, 한 점 잡으니까 이렇게 이제 끊어도 백이 따내가지고 이거는 뭐 깔끔하게 두 집 내고 살았죠. 하지만 요런 상황에서도 이 지형지물, 예, 흑돌들을 잘 활용을 하면 백돌을 멋있게 잡을 수가 있는데요. 과연 그런 신의 한 수는 과연 어딜까요, 여러분? 예. 자, 이 두 점을 이제 활용하기 위해서는 뭐 흑이 여기 두거나 또는 어디죠? 뭐 이런 데 두거나요. 아니면 여기 두거나 뭐 몇 군데가 있는데, 예, 이 두 점을 선수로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바로 이렇게 빈 삼각을 두는 곳인데요. 이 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여기 이제 백이 만약에 이렇게 나중에 잡더라도 이런 식으로 두어서 집을 못 만들게 하겠다 이것입니다. 예. 근데 당장 백이 이걸 끊으면은 이제 이렇게 두어가지고요. 흑 두 점이 도망가게 되죠. 그러니까 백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길 이어서 일단 두 점을 잡아야 됩니다. 또는 뭐 이렇게 둬야 되고요. 이때 흑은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붙이고 백이 단수 치면은요. 이때 이제 단수 쳐가지고 따내면 되고 이렇게 두면 넘어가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된다? 음, 백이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예, 아주 이 진짜 얼핏 봐서는 그냥 백이 살아있는 듯한 이런 상황에서도 흑의 이 빈 삼각으로 이렇게 수를 메꿔가지고 요 상변에서 돌려치는 이러한 맥점은 정말 신기에 달한 묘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멋지죠? 정말. 자, 그럼 오늘 또 수상전입니다. 수상전. 예, 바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상전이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예, 사활은 일방적으로 한쪽을 잡는 거지만 수상전은 먹느냐 먹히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여기서 실수를 하시는 게 요렇게 이제 두는 건데요. 막으면 이렇게 뒀다. 예, 이거를 둡니다. 그러니까 아주 잘 두시는 분들은 아니시고, 예, 적당히 바둑 배우신 분들. 이게 책에서 이거라고 나왔는데 지금은 일선에 백돌이 무엇이 있다? 빠진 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 지금은 요렇게 젖히고요. 흑이 끊을 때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 촉촉수로 흑돌을 전부 잡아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먼저 빠지고요. 요렇게 이제 호호 치면은 치중을 합니다. 그리고 이으면은 이렇게 이제 빠져가지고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죠.
그리고 흑이 아래로 빠지고 백이 막았을 때 또 귀에서 막으면 이제 귀에서 붙입니다. 이렇게 두면 빠지고요. 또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어서 어떻게 된다? 백돌 여섯 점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요 문제 어디서 한번 봤었던 것 같은데요. 그쵸? 요 석점을 어떻게 커트할 거냐? 예, 항상 나오는 문제입니다. 오, 실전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연결해주면은 정말 백이 상대방이 야, 내가 바로 잘 둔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럴 때는 무엇을 해라? 바로 박치기를 해라 이것입니다. 이으면 그냥 연결하고요. 요것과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은 먼저 박치기를 하면은 백이 이을 때 흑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찌르고 나올 수가 있다 이거죠. 단수 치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된다? 백 넉 점이 잡히게 된다. 그리고 백이 그냥 단수 치면 있고요. 이렇게 이으면 이제 이어가지고 석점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백이 바깥쪽을 막은 장면입니다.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느냐 따라서 이 백돌들을 전부 잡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기회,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바로 흑은 이렇게 올라가고요. 단수 칠 때 바깥쪽을 단수 칩니다. 그럼 따낼 수밖에 없는데 백수가 몇 수가 됐죠? 세 수, 흑도 세 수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은 흑이 백돌을 전부 잡게 되는 거죠. 근데 뭐 여기서 막 이런 식으로 이걸 두지 않고 이런 식으로 두는 건 백이 살아버리고요. 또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 있는데 이건 그냥 넘어가기만 해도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반드시 이제 요런 이런 스타일, 예, 내 돌을 키워서 상대방 수를 줄이는 이런 스타일, 이런 걸 이제 익히셔야 되십니다. 자, 지금 백이 젖힌 장면입니다. 백은 세 수고 흑은 두 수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래서 선택을 하시는 종착지가 바로 이걸 단수치고 이렇게 따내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이 패가 한 수 늘어진 패가 되는데요. 이것도 잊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거 이렇게 하고 멋지게 빠지면은 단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단수 쳐가지고요. 흑돌 다섯 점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바로 호구 치고요. 빠질 때 젖힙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 이어서 어떻게 된다? 백이 이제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는 거죠. 단수 치면 따내고요.
먹여치면 따내고, 그래서 이으면은 단수 치고요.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다음 문제. 자, 백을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칫 잘못하다 패를 만들어주기 쉽습니다. 그냥 흑이 단수 치면요, 따내고 밀고 들어가면은 이거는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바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중요한데요. 따내면은 찝고 이으면은 단수 칩니다. 그리고 백이 이으면 흑이 있고요. 이렇게 두면은 단수 쳐가지고 이제 백이 잡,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의 정답은 바로 일선으로 한 칸 뛰는 거다. 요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지금 백이 아래까리하게 끼운 장면입니다. 여기에서 흑이 단수를 치면요, 백이 이렇게 나오려는 거예요. 따내면 뚫고 나오고. 너무 재밌죠, 백의 입장에서는. 그리고 그건 뭐냐, 단수 치면은 있고 이렇게 두면은 이어가지고 뚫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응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여기를 잇고요. 단수 치면 위에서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따내면은 단수 치고요. 이으면 단수 쳐가지고 백일곱 점이 어떻게 됐다? 축으로 잡히게 됐죠. 회돌이 축. 흑은 다섯 수고 이제 백의 궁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귀의 특수성이다. 이걸로 인해서 잡히게 되는데요. 흑이 그냥 이렇게 막아서 무식하게 잡으러 가면 이거는 그냥 잡힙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두어도요, 백이 밀고 들어가면은 이 아래 백의 궁도가 워낙에 넓어요. 그래서 흑은 이제 집 안에서 어떻게 최대한 백수를 줄이느냐, 이것이 포인트인데 바로 여기를 막습니다. 그럼 백이 붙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두는 거죠. 이으면은 먹여치고요. 이렇게 두면은 이게 무려 지금 두 수나 흑이 빠르게 돼서 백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여기를 붙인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의 의도는 그냥 깔끔하게 패를 하자 이건데요. 뭐 흑도 별다른 이제 선택지는 없어 버려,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도 흑에게 정말 기가 막힌 뒷발차기가 한 방 있는데요. 뭐냐면은 여기를 단수치고요. 그럼 백이 따내야 하지 않습니까? 이때 단수 치면 아까와 똑같아요. 오히려 이건 손해고요. 백은 이때 위에서 이어가지고 요 다섯 점은 이제 잡아버리는 거죠. 단수 치면은 요렇게 먹여치고요. 환격입니다. 이거는 또 그냥 이으면은 단수 쳐가지고 백돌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이게 귀 쪽에 있는 백다섯 점을 요, 아니 변 쪽에 있는 백다섯 점을요, 귀에 있는 흑 한 점을 이용해서 잡는 건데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겠습니까? 이걸 활용해라 그러면 단수 치고요, 막 이런 식으로 두는 분들 계세요. 예, 이건 뭐 말이 안 됩니다. 이건 너무 씁쓸한 이야기지. 깔끔하게 잡는 딱 한 수만 잘 두면 잡을 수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입구자를 두는 겁니다. 단수 치면 입구요. 또 뭐 따내면은 흑이 젖혀가지고 백다섯 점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사 대 이로 싸우고 있는데 이거는 상대도 안 될 것 같죠. 하지만 이때도 이제 흑이 아주 멋진 응수에 응수로 인해서 양자충으로 잡는 것입니다. 양자충. 그냥 이렇게 젖히는 거는요, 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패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거를 이제 빨리 잡으러 가지 말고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내 모양을 좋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럼 백이 젖히면 흑이 젖히고요. 밀면은 위에서 이렇게 메워가지고요. 어떻게 된다? 백 넉 점이 양자충으로 잡히게 됐죠. 여기 두면 따내고요. 여기 두면 따내고. 그래서 백이 이제 뭐 잡히지 않으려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 사이에 이제 흑이 단수 쳐가지고 한 수 빠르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실력이 쭉쭉 느시는 게 느껴지십니까? 이렇게 해서 또 팔십육 강의 문제들 다 저와 함께 풀어봤는데요. 뭐 재미있으시죠? 예, 그리고 좀 약간 이제 어, 아리까리하다 이런 분들은 요 앞에 기본사활 일 강부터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이제 팔십일곱 번째, 여든일곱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들과 더욱 재미난 바둑 문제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